오늘은 집에서도 손쉽게 할 수 있는 하체 스트레칭 루틴을 공유를 하고자 합니다. 어, 오늘 다룰 스트레칭은 햄스트링이랑 종아리 뒷부분에 타겟을 두어서 진행을 하려고 하는데요. 평상시에 앉아 계실 때 허리가 많이 아프시거나 햄스트링이 단축돼서 운동할 때 가동 범위가 안 나오시는 분들, 그리고 또 다리 뒤에 이제 순환이 되지 않아서 고민이신 분들은 어, 이 루틴을 따라해 보시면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먼저 누워서 하는 동작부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트에 편안히 누워서 한쪽 다리를 들어주시는데, 이때 허리가 말리지 않도록 척추는 중립을 유지한 상태를 신경 써주셔야 돼요. 또 너무 다리를 위로 당, 당기는 데 집중해서 어, 무릎이 굽어지지 않도록 무릎을 펴고 당길 수 있는 만큼만 다리를 당겨서 햄스트링을 스트레칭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삼십 초 동안 동작을 유지해 보도록 할게요. 반대쪽 다리도 똑같이 진행해 주시면 돼요. 이때 반동을 줘서 다리를, 어, 당겼다가 놨다가 당겼다 놨다가 하는 느낌이 아니라 계속 숨을 편안하게 들이쉬었다가 내쉬면서, 어, 천천히 몸쪽으로 당겨주신다는 생각으로 동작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이 다음에는 비슷한 동작을 앉아서 해보도록 할 텐데요. 앉아서 한쪽 다리를 접어주시고 다음 상체는 굽히는 게 아니라 최대한 세워서 팔을 발끝 쪽으로 가져가 주시면 돼요. 이때도 마찬가지로 상체가 최대한 세워진 상태를 유지해서 동작의 가동 범위를 할 수 있는 만큼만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하시면 다리 뒤쪽이 뻐근해지는 걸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시면 돼요. 세 번째로 진행할 동작은 견상자세라는 동작인데요. 요가나 필라테스에서도 많이 다루는 좋은 동작이에요. 이 자세는, 어, 종아리가 많이 단축되신 분들이 하시면은, 어, 굉장히 효과를 보실 수가 있어요. 하이힐을 많이 신으시거나 종아리 뒤쪽을 좀 이완시키고 싶으신 분들은 이 자세를 활용하시면 좀 더 예쁜 다리 라인을 만드시는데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일단 다리는 어깨 너비로 벌려주시고 팔은 발에서 가까운 부분을 짚은 후에 점차 몸에서 멀어진다고 생각하고 짚어나가시면 돼요. 그리고 엉덩이를 하늘로 보낸다는 생각으로 올려주시고 이 상태에서 배가 납작해질 수 있도록 호흡을 해주시면 되는데, 이때 주의하셔야 할 점은 뒤꿈치가 땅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꾹 눌러주셔야 다리 뒤쪽이 스트레칭이 돼요.
이렇게 오늘은 집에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햄스트링 스트레칭 동작을 다뤄봤는데요. 영상을 보신 분들도 만약에 어, 운동을 가기 싫거나 집에서 어, 홈트도 하기 싫다 하시면 이렇게 간단한 스트레칭 동작을 활용하셔서 몸을 좀 깨워보시고 어, 좀 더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생활 습관을 가지시기를 추천드려요. 오늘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안녕!